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분갈이 할 때 이런 뿌리는 손질하지 않고 그대로 심어주는 게 좋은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까 합니다. 네, 봄철에 아직 분갈이 많이 하시죠? 예, 저도 봄철에 분갈이 할 게 없다 생각하고 요렇게 태무심하고 있었는데 조금 건조해지고 그리고 또 다육이 하나하나 관찰해 보니까 제가 며칠 전에 한 몇 개가 보인다고 했잖아요. 예, 그 몇 개 중에서 분갈이 하면서 뿌리 상태에 대해서 요런 다육이는 이 뿌리를 손질하지 않고 그대로 심어주는 게 좋겠다 싶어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예, 먼저 분갈이 해준 다육이는 여기 원종 프리티예요. 예, 원종 프리티는 제가 분갈이 하려고 생각도 안 했던 아이인데 요 다육이가 햇빛에 놔두면은 햇빛에 조금 잎장이 타기도 하고 그리고 또 줄기가 조금 축 처지고, 예, 그래서 제가 위쪽에 있는 아이를 아래쪽에 요렇게 놔두고 그 자리에 조금 안정을 취해라 그러고 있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요 아이가 아주 묵은 아이잖아요. 예, 묵은 아이라서 조금 작은 화분에 살고 있다는 생각에 제가 요 아이 심어줄 때 예전에 제가 초보 때 키웠을 때 너무 웃자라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너무 좀 작은 화분에 심은 게 조금 지금 그리고 한 3년이 다 돼가죠. 예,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되는 시기다 싶어서 제가 요 아이를 흙을 또 분리하고 봤더니 아우, 이 흙도 딱딱해져 있고 그리고 분갈이를 하는 게 맞겠더라고요. 예, 뿌리가 아주 이 화분벽에 붙어 있고 그런 상태가 되어서 그리고 또 이 줄기 수형이 또 많이 크죠. 예, 많이 또 높기도 하고 해서 요렇게 롱분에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. 예, 그래서 요 아이는 뿌리 상태가 이 보면은 팔렐레 이 부스러지는 그런 뿌리 있죠. 예, 그런 뿌리는 이 다 제거를 하고 그렇게 심어주는 게 좋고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예, 제가 트럼펫 핑키는 분갈이 해야 되겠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는 이 처음에 제가 우리 집에 올 때 조금 물 반응이 조금 안 좋더라고요. 예, 그런데 요 아이가 화분채로 데리고 온 아이잖아요. 예, 그런데 몇 번 물주기 하면서 조금 잎장도 단단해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요 아이 화분 속 흙 상태를 모르니까 조금 알아보자 싶어서 분갈이를 했더니 요 아이는 뿌리 상태가 아주 꼿꼿하게 힘이 있는 거예요. 예, 그런데 힘이 있으면서 착 펼쳐지면서 이 농장에서 데리고 온 아이는 농장에 있는 이 흙을 털어주느라고 손질을 해야 되지만 요 아이는 이 제가 샌프란 하우스에서 데리고 왔잖아요. 예, 거기도 그렇게 상토 농장 흙을 많이 안 쓰고 우리 분갈이 베란다에서 키우는 것처럼 분갈이를 그렇게 해 놓은 상태라 요 아이는 뿌리 상태가 괜찮으면서 꼿꼿하게 이 팍 펼쳐져 있는데 자잔한 왜 새뿌리 있죠. 예, 흰 뿌리가 아주 촘촘하게 그렇게 지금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예, 그런데 그런 다육이를 이 일부러 이 뿌리를 털어내고 예, 그렇게 새 뿌리를 예, 만질 필요가 없죠. 예, 그래서 아우 너무 예쁘다 그러면서 예, 요렇게 그대로 속 들어서 예, 그대로 예, 흙만 앉혀서 흙만 요렇게 새로 바꿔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지금 이 분갈이 할 때 뿌리 상태가 다 다르죠. 예, 그래서 이 정말 뿌리 상태가 파스리하면서 이 떨어지는 그런 다육이들은 이 떨쳐내고 손질을 하고 그렇게 분갈이 해주는 게 맞고, 요 트럼펫 핑키처럼 아주 뿌리가 꼿꼿하게 있으면서 이 끝쪽으로 새 뿌리, 흰 뿌리가 많이 나고 있는 거예요. 예, 그런 다육일 때에는 이 뿌리를 건들지 말고 그대로 심어주는 게 낫겠죠. 예, 그리고 또 이 뿌리 크기와 이 화분 크기가 그대로 넓어서 괜찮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트럼펫 핑키는 그대로 폭, 예, 이렇게 흙에서 분리하자마자 그대로 앉혀서 예, 분갈이 흙, 배합해 놓은 그 흙을 그대로 넣어주고 바로 이 흙이 메말라 있길래 바로 물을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분갈이 해주려고 했던 여기 샴페인 있죠. 예, 샴페인은 아무래도 흙하고 이 화분 흙하고 화분 흙 상태를 제가 알잖아요. 예, 알고 그리고 또 물 반응도 괜찮고 해서 예, 제가 물 한번 영양제 희석해서 흠뻑 줘보자 싶어서 일단 주었더니 완전 짱짱해지고 예, 괜찮아서 요 아이는 분갈이를 안 하기로 했답니다. 예, 그러면은 또 분갈이 해준 다육이가 어떤 다육이냐 하면은 요쪽에 예, 샌디고 있죠. 예, 샌디고가 아주 작은 화분에 요렇게 합식해 준 다육이가 있는데 물을 주면은 조금 있으면은 또 얼마 안 돼서 또 잎장이 작아지고 예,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다 또 분리를 해서 조금 큰 화분에 조금 깊숙하게 심어주는 예, 그런 줄기는 조금 깊숙하게 심어주고 예, 그렇게 오늘 관리를 해주었네요. 예, 그렇게 해주고 예전에 제가 작년 가을에 초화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예, 초화화가 이 가을 되면은 이 잎이 다 요렇게 이 없어지죠. 없어져서 요렇게 하엽져서 요렇게 죽는 줄 알았는데 우리 카페 회원님께서 그대로 한 겨울에는 이 흙이 마르면은 조금 또 물 축여주고 그렇게 주다 보면은 봄에 요렇게 새싹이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예, 그렇게 했더니 정말 예, 요렇게 새순이 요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예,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또 물 주기를 예, 적당하게 또 하면은 아주 잎장이 나서 예, 예쁜 꽃도 피고 그럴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다육이나 화초나 요렇게 잘 기다려 주면은 예쁘게 꽃도 피고 잎장도 그렇게 나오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분갈이 하실 때 뿌리가 바깥쪽 끝쪽에서 새 흰 뿌리가 요렇게 많이 나고 있고 이 뿌리 자체가 빳빳하게 힘이 있으면은 이 굳이 이 손질하고 뿌리를 다 제거할 필요 없이 그대로 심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았네요. 예, 그리고 또 물 준 다육이도 있는데 요쪽에 한번 보세요. 예, 요 아이 치설송이죠. 예, 치설송이 주름도 많이 잡혀 있고 그리고 또 조금 축 처졌죠. 예, 조기 치설송은 한번 저면관수를 한번 해주었더니 조금 꼿꼿하게 힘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도 저면관수를 한번 해줄까 하다가 일단 상면관수를 하더라도 조금 이 한두 시간 있다가 또 한번 물을 흠뻑 주고 그렇게 하면은 또 저면 관수 효과가 나거든요. 예, 그래서 제가 한 1시간 지난 다음에 또 위에 물을 흠뻑 뿌려 주었는데 제가 물 반응이 어떤지 또 한번 보고 그래도 빨리 많이 또 쪼글거리면은 저면 관수를 또 한번 해주면 되겠죠. 예, 그래서 치설송은 오늘 물을 그렇게 흠뻑 주었답니다. 예, 그래서 원종 프리티 요렇게 오늘 분갈이 해주고 트럼펫 핑키는 새 흰뿌리가 너무 예쁘게 나고 있길래 바로 요렇게 살짝 예, 그대로 예, 새 흙만 그렇게 갈아주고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화분 흙속이 많이 말라 있고 그럴 경우에는 바로 그렇게 심어주고 물을 흠뻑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샌디고 그래서 제가 보니까 분갈이가 필요한 그런 다육이들은 보면은 뿌리가 요렇게 파르르 이 부서지는 만큼 예, 그런 상태가 되어 있고 뿌리 상태가 이 분갈이 안 해줘도 되겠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은 아주 뿌리가 꼿꼿하게 흰 뿌리가 그렇게 많이 나고 있더라고요. 예, 그래도 또 조금 화분흙 상태를 모를 때에는 또 화분흙을 또 확인을 하는 것도 괜찮죠. 예, 그래서 트럼펫 핑키가 안전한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해봤더니 굳이 분갈이를 안 해주어도 되는 그런 상태가 되어 있어서 그대로 새 흙만 그렇게 갈아주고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다른 다육이는 분갈이 할 게 없는지 오늘 또 한번 살펴봤는데 다른 다육이는 이제 없는 것 같아요. 예, 저는 분갈이 할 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요렇게 보니까 분갈이 할 게 하나씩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. 예, 춘맹 같은 경우에도 이 제가 작년에 요 아이는 분갈이 해 주었거든요. 예, 그런데 분갈이를 해줄까 말까 요렇게 생각될 때에 첫째는 얼굴이 너무 작다거나 또 물을 자주 달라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물을 주면은 곧바로 물 반응이 시원찮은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예, 봄철에 그렇게 분갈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렇게 그러고 보니까 봄에 분갈이 해준 게 꽤 많네요. 예, 여기 레드베리도 또 분갈이를 해주고 그리고 또 저쪽에 또 몇 개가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이제 3월이 가기 전에 하나씩 해주면은 이 4, 5월, 6월 예, 한 두세 달 동안에 또 새 뿌리가 나서 예, 활착도 좀 잘하고 그렇게 하면은 장마와 여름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오늘 보니까 흑사도 이 예전보다 조금 많이 일찍 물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예, 제가 예전에는 요 흑사가 거의 두 달에 한 번 물을 주었는가 그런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지금 저 장미꽃 화분 있죠. 예, 저 화분이 아주 이 물마름이 이 좋은 화분이잖아요. 예, 그렇다 보니까 화분에 따라서 이 다육이 물마름이 또 결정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흑사가 예전에 이 장독 화분 있죠. 단지 화분 비슷한 그런 그 화분이었는데 아무래도 유약도 조금 발려 있고 하다 보니까 그 화분에 살고 있을 때는 굉장히 물마름이 요 토분처럼 이 거의 조금 토분 형식이죠. 예, 요 화분이. 예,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분갈이 하실 때 조금 까칠한 다육이들 위주로는 물마름이 조금 좋은데 해주시고 그리고 또 까칠하지 않는 그런 다육이들은 조금 이 물마름이 조금 적어도 괜찮겠죠. 예, 그래서 흑사가 제가 예전에 있었던 화분에 살고 있을 때보다 물을 훨씬 더 일찍 주는 것 같아요. 안 주니까 아주 얼굴도 작아지고, 그래서 요 아이가 예전에는 그렇게 물을 일찍 안 주었는데 조금 걱정되기도 했는데 보니까 제가 화분 탓인 것 같아요. 화분이 워낙 물마름이 좋아서 예, 그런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분갈이 하실 때 화분 선택에 따라서 다육이가 아주 좀 예쁘게 자라는 경우도 있고, 또 어떨 때는 또 분갈이를 또 하고 나서 그 화분하고 안 맞아서 또 다육이가 또 조금 이 몸살하는 경우가 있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조금 까칠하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은 아주 이 물마름도 조금 괜찮고 통풍도 잘 되는 그런 화분에 이 분갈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 분갈이 할 때 이 뿌리 상태와 그리고 또 화분 선택, 예, 그런 거에 따라서 다육이가 또 훨씬 또 잘 되고, 예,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걸 조금 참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분갈이 했는 다육이 요렇게 또 트럼펫 핑키 뿌리 상태도 한번 말씀드리고, 샌디고 오늘 분갈이를 아주 잘한 것 같아요. 예, 제가 뿌리 상태를 보니까 요래서 이 아이가 빨리 물 달라고 하고 또 그리고 또 얼굴도 작아지고 또 물을 마름 작년 여름에 너무 타서 이 고사되는 줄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전에도 한 두세 줄기, 줄기가 고사되어서 없애버렸는데, 요 또 분갈이 하면서 또 한 줄기가 고사되었더라고요. 예, 요렇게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꼭 봄철 분갈이를 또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제 제가 여기 칼라 염자죠. 예, 칼라 염자 요 아이 반짝반짝거리죠. 예, 조금 이 윤기도 없고 아래쪽에 하엽도 많이 져 있길래 요 칼라 염자를 어제 물을 흠뻑 주었더니 요렇게 반짝반짝 윤기가 나네요. 예, 요렇게 다육이마다 하나씩 또 눈 맞춤 하면서 콩분 다육이들 얼마 전에 저면 관수 해주고 또 관리를 해 주었잖아요. 예, 다육이가 다 요렇게 작아도 통통하게 그렇게 얼굴이 변해져 있네요. 예, 요렇게 라일락 금이랑 여기 레몬베리, 저쪽에 여기 브레비폴리아 아주 작은 화분에 요렇게 또 심어 주었는데, 요 아이는 제가 물을 안 주었는데 왜냐하면은 또 요 아이는 너무 물을 일찍 주니까 웃자라더라고요. 예, 그런데 오늘 또 영상 찍을 때 보니까 너무 쪼글거리네요. 예, 그 외에 이 루페스트리검 그리고 또 천대종송, 예, 다 저면관수, 예, 주전자 화분의 창 요렇게 다 저면관수 해주니까 다 통통하게 그렇게 예뻐진 것 같아요.
예, 그래서 오늘은 그런 다육이들도 한번 감상도 하고, 그리고 또 장미 허브 꼬집을까 말까 또 고민 중이었는데, 또 베란다에서 또 잘못 꼬집으면은 또 여리여리하게 줄기가 또 조금 그렇더라고요. 예, 야도 조금 작년에 꼬집기 했더니 줄기가 약해서 예, 제가 또 조금 걱정이 되어서 꼬집기를 제가 해주려고 하다가 말았답니다. 예, 지금 상태가 예쁘니까 또 괜찮겠죠. 예, 제이드 스타, 예, 꽃대 줄기 다 꺾어주고 TM도 지금 다 꽃대 꺾어 주었죠. 예, 지금 꽃대라는 꽃대는 거의 다 꺾어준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은 지금부터 이제 기온이 높아지고 제가 약방제를 안 하기 때문에 조금 병해충이 생길 것 같은 그런 환경은 다 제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꽃대는 거의 다 꺾어주고 여기 룬데리, 예, 룬데리만 또 꽃을 예뻐서 요 아이는 또 꽃을 보고 또 너무 오래 두지 말고 적당한 시기에 또 꺾어줘야 되겠죠. 아, 그리고 보니까 칠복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칠복수가 꽃대가 나왔더라고요. 예, 지금 요 아이가 새로 들인 예, 신입 다육이잖아요. 예, 보니까 요쪽에 꽃대가 예, 칠복수 꽃대가 꽃이 조금 예쁘긴 하지요. 예, 그런데 조금 더 올라오면은 아무래도 또 꺾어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보니까 칠복수 꽃대가 또 올라와 있어서 예, 제가 또 관찰을 해 주었네요. 예, 요렇게 베란다, 봄철 베란다 약방제 하시는 분은 또 약방제를 하시고 저처럼 또 약방제를 안 하시는 우리 이웃님께서는 관찰을 항상 예, 많이 많이 하셔서 이 약방제를 안 해도 예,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예, 그런 관리를 해주시면은 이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